갑자기 시작된 시야 한쪽의 깨짐과 동반한 빛 번짐, 그리고 뒤따라서 몰려오는 극심한 두통과 구역감. 도대체 내 머릿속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이런 증상은 전조를 동반한 편두통의 가능성이 높은데요. 편두통 발생 시에 우리 뇌의 피질이라고 하는 껍데기를 따라서 특별한 전기적 신호가 퍼지면서 뇌 기능을 일시로 저하시키면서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전문 용어로 피질 확산성 억제라고 부르는데요. 이 파동이 머리의 뒤쪽에서 앞쪽으로 천천히 확산하면서 그 파동이 스치는 영역의 뇌 기능이 일시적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뒤통수의 후두엽을 지나게 되면은 이런 시각 증상이 나타나기 때문에 암점, 지그재그, 빛번짐 등의 시각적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두정부의 감각 피질을 지나게 되면 한쪽으로의 저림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 그리고 측두 전두 쪽으로 해가지고 언어 기능이 중추를 지나게 되면 일시적으로 말을 잘 못하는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전조 증상은 대부분 가역적이고 오 분에서 육십 분 이내로 사라지지만 처음 겪으셨다면 이 감별점을 확인해 보셔야 되기 때문에 꼭 신경과를 내원해 주셔야 돼요. 드물게는 뇌졸중이랑도 비슷해 보일 수 있는 증상이거든요. 이 전조 증상이 나타나면 곧 편두통이 시작될 거다라고 하는 경고 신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초기에 빠르게 대응하면 극심한 두통을 막을 수가 있으니 정확한 진료 및 치료 받아보세요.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의 유튜브 채널 참고해주세요. 안녕.